자, 네 번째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네 번째 문제는 매출 증가율이 두 번째로 큰 지점을 찾으라는 거죠. 예, 찾기 함수가 되겠습니다. 매출 증가율이 여기죠. 매출 증가율이 두 번째로 큰 지점 이거죠. 그러니까 답은 일단 동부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매출 증가율이 두 번째로 큰 지점, 이걸 찾는 거예요. 그 찾기 함수를 이용하는 거죠. 그 찾기 함수가 INDEX 함수하고 MATCH 함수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두 번째로 크다라는 거, 이제 통계 함수인데요. 두 번째로 큰 걸 찾는 거니까 큰 거를 찾는 함수는 LARGE 함수입니다. 요거를 이제 복합적으로 이 세 개의 함수를 쓰는 방법에 대한 것을 설명을 먼저 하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찾기 함수 중에서 INDEX 함수입니다. INDEX 함수는 어떻게 하는 거냐? 여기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B5에서 J14 영역 어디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영역, 먼저 영역을 잡아주고 이 중에서 세 번째 행, 그 다음에 두 번째 열, 행, 열이죠. 찾을 범위 잡아주시고 거기서 몇 행, 몇 열을 지정해줘서 그 값이 얼마인지를 찾는 거죠. 자, B5에서 J14 중에서 3행 2열에 해당하는 값이 뭐냐? 그걸 찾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INDEX 함수입니다. 자, 다시 한번 이쪽 돌아와 보면 여기에서 3행 2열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3행이면 이 범위 내에서 3행이니까 하나, 둘, 세 번째 3행 1열, 2열 거기에 해당이 되는 거 바로 이 내용이죠. 동부. 이걸 찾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열은 여기에 나와 있고 이 열은 그냥 지정이 고정이 되어 있고요. 지점을 찾는 거니까 열은 지점을 찾는 열, 지점을 찾는 열이 정해져 있고 행을 구하는 건데 여기서 몇 행인지를 구하는 거나 여기서 몇 행인지를 구하는 거나 똑같아요. 여기 행, 뭐 여기 행, 어쨌든 행을 구하게 되면 이 행값하고 이 열값하고 만나는 점, 요 점을 찾으라는 거죠. 그게 INDEX 함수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요거를 구하는 과정이 이제 MATCH 함수하고 LARGE 함수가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INDEX 함수 다시 보겠습니다. INDEX 함수 넣고 범위 잡아주시고 이 찾을 범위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 몇 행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몇 열에 해당이 되느냐, 그래서 그 값을 구하는 것을 INDEX 함수라고 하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인덱스를 넣어주고 범위는 잡아줬습니다. 잡아줬는데 뭐를 모르는 거예요? 행은 몰라요. 근데 열은 나와 있어요. 몇 열로? 지점을 찾으라 그랬으니까. 지점을 찾으라 그랬으니까 이 지점 찾는 거. 이 지점이라는 열에서 찾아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열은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2열입니다. 1열, 2열. 2열로 정해져 있어서 열은 정해져 있는데 이제 무엇만 찾으면 돼요? 행만 찾으면 되는데 그 행값을 그냥 이렇게 삼행이라고 주어지면 간단하게 찾을 수 있겠는데 그렇게 주어지지 않고 어떻게 주어졌어요? 두 번째로 큰 거, 두 번째로 큰 거. 자, 어디에서? 매출 증가율에서. 매출 증가율에서 두 번째로 큰 거 우리가 눈으로 그냥 찾아보니까요. 얘가 첫 번째고 얘가 두 번째네요. 이거 두 번째로 큰 거, 이 두 번째로 큰 거를 찾는 것이 바로 LARGE 함수입니다. 그러니까 LARGE 함수로 여기 매출 증가율에서 이 증가율 범위에서 두 번째로 큰 거를 또 찾아주는 함수가 또 있어요. 이렇게. 그 값이 얼마다, 55.5다 이렇게 알려주지 않고 예, LARGE 함수로 또 찾으라고 나와 있어요. LARGE 함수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여기에 LARGE 함수로 여기 매출 증가율에서 예, 전체 범위 G5에서 G14 범위에서 범위를 먼저 잡아주고요. LARGE 함수 범위를 잡아주고 몇 번째로 큰 값? 두 번째로 큰 값, 두 번째로 큰 값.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이 LARGE 함수로 얼마를 찾을 수 있냐면은 55.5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55.5를 찾은 상태에서 이제 MATCH 함수로 55.5라는 값이, 55.5라는 값 찾았잖아요. 그죠? LARGE 함수를 통해서 55.5라는 값을 찾았는데 이 찾은 값이, 이 값이 몇 번째 행에 있는지를 찾아주는 것이 MATCH 함수입니다. 여기가 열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주로 ITQ 문제에서는 행을 찾아주는 그런 내용이 됩니다. 찾을 값 55.5%는 여기에서 몇 번째 행에 해당이 되느냐 하는 거죠. 그죠? 찾을 행, 몇 번째 행에 해당이 되느냐. 정확히 찾아주셔야 되죠. 찾을 때는. 자, 정확히 일치는 나중에 나오겠지만 0이 됩니다. 정확히 일치는 0이 돼요.
정확히 일치는 0. 그래서 여기를 써주지 않아도 되지만 그냥 여러분들 혼선을 방지하기 위해서 0을 써줍니다. 0을 정확히 일치. 뭐뭐보다 작다는 1이 되겠고 그 값보다 작은 거, 그 값보다 큰 거는 마이너스 1 되는데 그건 주로 거의 안 쓰니까 여기서의 문제는 정확한 값을, 정확히 일치하는 값을 찾아주는 거죠. 정확히 몇 행인지를 찾아줘야만 문제가 해결되니까요. 그죠? 매치 함수에서 55.5%는 LARGE 함수로 찾은 거잖아요. LARGE 함수로 구해낸 55.5%는 여기에서 매출 증가율에서 몇 번째 행이냐를 찾는 거죠. 하나, 둘, 세 번째 행이죠. 그죠? 세 번째 행. 이 값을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복잡하게 MATCH LARGE 함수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매출 증가율에서 첫 번째 매출 증가율에서 두 번째 큰 값, 두 번째 큰 값 찾으니까 뭐죠? 55.59. 55.5라는 이 값은 매치 함수로 이 찾은 값은 몇 번째 행이냐? 정확히 몇 번째 행이냐를 어디에서 몇 번째 행이죠? 여기 매출 증가율 여기에서 몇 번째 행이냐? 그걸 찾아주는 함수가 매치 함수입니다. 그래서 정확히 몇 번째 행이냐면 세 번째 행이 되겠죠. 세 번째. 그러니까 이제 다 계산이 된 거죠. INDEX 찾아라. 어디에서? B5에서 J14 범위에서 세 번째 행을 먼저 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행과 두 번째 열에 만나는 거. 세 번째 행과 두 번째 열이 만나는 값을 찾아라. 그러니까 세 번째 행과 여기서 찾은 세 번째 행과 두 번째 열이 두 번째 열이죠. 첫 번째, 두 번째 열이 만난 요거 동부를 찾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대략적으로 설명을 했고요. 이제 함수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는데 여기에다가 써야 되겠죠. 매출 증가율 두 번째 큰 지점을 찾아라 하는 내용입니다. 큰 지점, 즉 뭘 찾는 거죠? 동부를 찾는데 동부는 문자기 때문에 여기 찾아지면 가운데 정렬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찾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놓고 는 해주시고 INDEX 입력해 주시고 가로 열고, 자, 범위를 잡아줬죠. 찾을 범위. 찾을 범위가 B5에서 J14. 그래서 여기 B5에서 J14 이 범위를 찾아줍니다. 이렇게 범위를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행을 찾아야 되는데 행은 복잡해요.
여기까지가 다 행에 관련된 거예요. 이게. 자, 그래서 그냥 행은 비워주시고 컴마 찍고 몇 열이죠? 2열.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제 여기에다가 행을 집어넣는 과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행을 집어넣는데, 자, 첫 번째 매치로 해주라고 했죠? 매치해주고 가로 열고 찾을 값은 무슨 함수로 찾으라고 했죠? LARGE 함수로. LARGE 함수로 이 범위 내에서 두 번째 큰 값을 찾아주는 거죠. 그 찾을 값입니다. 찾을 값. 찾을 값은 LARGE 함수를 이용해서 LARGE 함수, LARGE 함수에 대한 가로 열고 어디에서? 매출 증가율에서 이 범위는 매출 증가율 여기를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면 자동으로 G5에서 G14 여기에 이제 들어가게 되죠. 이렇게 해놓고 컴마 찍고 몇 번째로 큰 값? 두 번째로 큰 값. 그래서 두 번째로 큰 거. 두 번째로 큰 값을 찾으니까 두 번째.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매치 함수의 찾을 값이 되는 거죠. 찾을 값. 자, 그런 다음에 컴마 찍고 이제 찾을 행을 해야 되겠죠. 컴마 찍고, 자, 몇 번째 행이냐? 어디에서 몇 번째 행이냐죠? 몇 번째 행? 어디에서 몇 번째 행? 매출 증가율에서. 여기에서 다시 범위를 잡아주시고 여기에서 몇 번째 행이냐? 하나, 둘, 세 번째 행이라는 것을 이거 이제 알려주게 되는 거죠. 여기에서 몇 번째 행이냐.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자, 정확한 값을 알려줘라 이거죠. 0. 입력해 주시면 여기까지가 이제 행을 찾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찾은 행이 몇이라고요? 3. 여기죠. 55.5% 나오죠. 자, 그리고 컴마 찍고, 자, 그 행에 해당이 되는 열 값을 이제 교차시켜주면 되죠. 자, 세 번째 행인데 몇 번째 열이라고요? 두 번째 열이다. 그래서 얼마 값이 나온다고요? 여기에 동부라는 값이 나오게 된다는 내용. 자, 요거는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내용을 직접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복사해서 넣게요. 여기다가 해놓고 붙여놓으면은, 자, 요 내용이 바로 이렇게 함수식으로 그대로 들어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엔터를 쳐주게 되면 동부가 되고요. 혹시 이게 왼쪽 정렬이나 오른쪽 정렬 되어 있다면 가운데 정렬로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가운데 정렬 눌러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4번 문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